안녕하세요, 해산물의 꾼 백대표입니다. 오늘은 월간 주문진입니다. 주문진 수산시장 중에서도 어민 수산시장을 구경해 보려고 하는데요. 이 추운 겨울 주문진 어민 수산시장에는 어떤 맛있는 해산물이 있을지 백대표와 함께 구경 가시죠. 처음 어민수산시장에는 이렇게 직접 잡은 자연산 수산물만 판매하는 곳이라는 현판이 있죠. 실제로 어민수산시장의 점포들은 대부분이 조업을 직접 해서 판매하는 곳이 많아요. 입구 초입에는 강원도답게 문어가 보입니다. 사이즈에 따라 한 마리씩 담아두고 판매를 하고 있네요. 한 마리 한 마리마다 가격표가 쓰여져 있죠. 동해문어는 표준명이 대문어입니다. 남해와 서해에서 잡히는 참문어와는 다른 종이죠. 기본적으로 참문어보다는 성체의 사이즈가 엄청 크고요. 요리를 했을 때 육향이 강하고 야들야들한 게 특징이죠. 대문어는 최대 오십 킬로그램까지 성장을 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지금 보는 사이즈들은 아주 작은 어린 개체들이겠죠. 보통 십이 킬로그램 이상이 되어야 산란에 참여를 한다고 하는데 이렇게 작은 개체들을 잡으면 나중에 명태처럼 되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들기도 합니다. 그런데 대문어의 포획 금지 기준은 육백 그램입니다. 근데 간혹 동해에서 아주 작은 문어를 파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것들은 발문어입니다. 발문어는 낙지문어라고도 많이 불리우는 문어인데요. 대문어보다 아주 저렴하게 판매가 되고 있죠. 그런데 뭉텅거려서 마치 대문어인 양 대문어 가격을 받는 곳이 있으니까 아주 작은 문어가 보인다면 비싸게 주고 사시면 안 됩니다. 물론 맛도 대문어보다 못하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다음으로 보이는 건 조그만 방어들이네요. 강릉에서는 이런 작은 방어들을 마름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다른 지역에서는 메지라고도 하고요. 사이즈에 따라 이백이, 삼백이라고도 부릅니다. 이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이런 작은 방어들은 아주 저렴합니다. 한 마리에 만 원이면 충분히 구매가 가능합니다. 그런데 방어는 방어인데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방어와는 완전히 다른 맛을 가지고 있어요. 기름기가 거의 없죠. 근데 식감은 또 찹쌀떡처럼 쫀득쫀득합니다. 이런 식감과 후레쉬한 맛을 즐기신다면 드셔볼만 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쪽에는 또 여러 가지 생선들이 한 소쿠리에 담겨져 있네요. 대구횟대, 가시횟대, 참가자미 등이 들어있는데 횟대류들은 지금 산란기입니다. 이렇게 작은 개체들은 산란기에 참여를 안 하죠. 이런 녀석들은 그냥 막회로 즐기시거나 매운탕으로 드시면 아주 맛있을 것 같습니다. 그 옆쪽으로는 삼색이들이 있네요. 제가 지난달에 주문진에 와서 횟감과 매운탕감으로 소개를 시켜드렸던 녀석들이죠. 그런데 이 삼색이들 역시 사이즈가 많이 작네요. 이런 사이즈는 그냥 매운탕감이죠. 그리고 고등류들이 보입니다. 먼저 보이는 게 털고둥이라고 많이 불리우는 콩깍지 고둥입니다. 그 옆쪽으로는 전복소라라고 많이 불리는 관절매물 고등도 보이고요. 다른 그릇에는 조각매물 고등이 보이네요. 개인적으로 이 조각매물 고등이 가장 맛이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이 세 가지 고등류들은 신경계에 이상을 줄 수 있는 테트라민이라는 독을 가지고 있어요. 속살의 귀청이라는 부분에 독을 가지고 있으니까요. 꼭 귀청을 제거하고 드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반면 이 백골뱅이라고 쓰여져 있는 물레고등은 테트라민이 없어요. 안심하고 드셔도 됩니다. 다음 점포는 선어들을 취급하는 점포네요. 삼치들이 아주 이쁘게 손질되어 진열되어 있는데요. 지금 삼치가 제철이죠. 이 녀석들은 모두 구이용인 듯한데 남해 쪽에서는 갓 잡은 삼치는 회로도 즐기는데 강원도 쪽에서는 삼치회를 많이 즐기지는 않더라고요. 이런 거 만원어치 구매해서 집에 가서 구워 먹으면 좋겠습니다. 이쪽에는 지금 한창 제철인 양미리가 보이고 있습니다. 이 양미리 표준명은 까나리라는 거 이제는 모두 아시고 계시죠? 사십 마리 만 원이면 가격도 저렴한 편이죠. 지금은 산란기이기 때문에 암컷들은 알을 가득 품고 있고요. 수컷들은 아주 크리미한 정소들을 가득 가지고 있어요. 연탄불에 구워 먹으면 지금 이 시기에 이만한 술안주가 없죠. 이런 거 사셔다가 펜션에서 고기 구워 먹을 때 같이 구워 먹으면 끼깔나죠. 그리고 도루묵도 보입니다. 지금 이 시기에 양미리와 같이 일 등 구이감이죠. 이 녀석들도 산란기이기 때문에 암컷들은 알을 가득 가지고 있어요. 알에 찐덕함 때문에 호불호는 좀 있는데 바싹이 구우면 알에 찐덕함이 없어져요. 근데 올해 도루묵이 엄청 비쌉니다. 요만큼이 이만 원이에요. 엄청 비싸죠. 올해는 많이 안 잡힌다고 합니다. 왜 그러겠어요? 남획이죠. 도루묵 산란기에는 연안으로 몰려들어와 알을 산란하는데 지난 몇 년간 어부건 일반인이건 통발만 넣으면 많이 잡힌다고 아주 남획을 하다 못해 잡아다 버리는 일도 엄청났죠. 벌 받는 겁니다. 남획은 곧장 고효과가 나오는 게 아니라 몇 년 뒤에 나온다는 거 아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쪽에는 대구와 도치라고 부르는 뚝지, 그리고 미거지가 보이네요. 이 삼 종은 지금 이 시기에 탕거리로 일, 이, 삼 등을 다투는 녀석들입니다. 이 세 가지 녀석들은 지금 다 산란기이기 때문에 알들을 가득 품고 있죠. 이 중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도치알탕을 아주 사랑하는데요. 김치 넣고 푹 끓여 내놓으면 아 무조건 드세요. 주로 강릉 같은 경우 일 박으로 많이 놀러 가시잖아요. 첫날 회 소주를 많이 드셨다면 다음날 해장은 이 세 가지 녀석들이 책임져 드립니다. 이쪽 활어 점포에는 엄청난 사이즈의 돌가자미와 개도라치가 있네요. 이 두 녀석들은 지금 알집을 아주 크게 가지고 있는 시기예요. 제철인 여름부터 가을까지의 가격을 주고 사시면 안 될 거로 보입니다. 산란을 마친 뒤라면 정말 맛이 형편없는 녀석들입니다. 특히 괴도라치보다 돌가자미가 산란을 마치면 살의 식감이 스펀지 식감이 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돌가자미와는 다르게 여타 가자미들은 돌가자미보다 산란기가 좀 늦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참가자미 큰 녀석들과 찰가자미들은 지금 아주 맛있는 시기죠. 지금 보시는 찰가자미 같은 경우 회에 수분감이 좀 있어 별로라는 분들과 맛이 아주 좋다는 분들이 나뉘어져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아주 맛나게 먹었던 기억이 있는 가자미입니다. 지금 이 시기 돌가자미 외에 다른 가자미들은 여러분들께 추천드려도 무방할 듯 합니다. 자, 이 시기 무조건 드셔야 될 두 종류입니다. 자연산 멍게와 해삼이죠. 동해 해삼은 이렇게 돌기가 큰 게 특징이죠. 해삼은 차가운 물에 살수록 돌기가 발달된다고 하는데요. 이게 한 그릇당 이만 원이네요. 이거 드셔야 합니다. 둘 중에 하나 고르라면 저는 당연 해삼을 고르겠어요. 그냥 두말하지 않겠습니다. 이런 돌기가 큰 해삼은 무조건 드세요. 주문진은 소코리에 활어들을 담아놓고 이렇게 가격을 써놓고 판매를 많이 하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거 좋은 것 같아요. 대체적으로 지금 많이 잡히는 녀석들을 위주로 담아놓고 판매를 하시는데 이 점포는 가격도 좋은 듯 합니다. 구성도 좋고요. 쭉 둘러보는데 이곳이 가격 대비 구성이 아주 좋았어요. 진양호라는 상호를 달고 있는데 한번 들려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탕거리도 판매를 하신데 이런 거는 완전 해저스러운 겁니다. 이런 게 매번 나오지는 않겠지만 이런 게 보인다면 무조건 사시고요. 자, 이쪽에는 밀복들이 많이 보이고 있죠. 영상 구성상 오늘의 주인공인 이 밀복은 좀 늦게 보여드립니다. 사실 이 녀석들 리뷰하러 주문진을 간 건데요. 점포들마다 주문진 어시장, 풍물시장 할 것 없이 이 밀복은 모두 키로당 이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복어는 대체적으로 오, 유월에 산란을 많이 하는데 산란 전 겨울부터 살이 많이 올라 제철인 녀석들입니다. 주문진에서는 복 중에서 밀복 이 녀석들이 가장 유통이 많이 되는데요. 이 밀복 표준명은 검복이죠. 대체적으로 복 중에서는 저렴한 복어인데요. 맛이 그렇게 떨어지기보다는 많이 잡히기 때문에 저렴한 면이 강합니다. 일각에서 밀복은 수분감이 좀 많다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건 손질 과정에서 충분히 잡아낼 수 있는 겁니다. 감칠맛 같은 경우 까치복보다는 더 좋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드는데 밀복 나쁘지 않아요. 저렴하다고 맛까지 저렴하지 않습니다. 저는 그래서 지금 가장 유통이 많이 되고 있는 밀복과 까치복을 구매했습니다. 그럼 이 녀석들 회 떠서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주문진 수산시장에 다시 한 달 만에 왔습니다. 완연한 제철을 맞이하고 있는 검복을 준비를 해봤고요. 또 까치복을 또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그럼 이 녀석들 먹어보면서 아까 전에 다 못한 얘기를 좀 해볼게요. 자, 드셔보시죠. 저는 두 겹씩 간장만 살짝 찍어가 먹어볼게요. 간장만 완전 살짝 찍어가. 음. 음. 사장님께서 요새 잡힌 밀복은 음, 수분감이 많아요, 좀 그래요 그러는데 사장님께서 손질을 잘 해주셔서 그런지 수분감이 없어요. 탱글탱글합니다.
이 맛에 이 시기 되면은 우리가 주문진을 꼭 오는 거야.
음, 음, 그렇죠. 밀복 그러면은 복어 중에서는 저렴한 복어예요. 뭐 참복, 황복, 자주복 뭐 요런 녀석들하고 저는 그렇게 미식가는 아니라서 그런지 크게 맛의 차이는 못 느끼겠어요, 솔직히. 그리고 복어는 또 숙성 과정이 중요해요. 주문진에서는 숙성을 많이 안 해 먹잖아요. 활어 개념으로 먹다 보니까 그렇게 맛의 차이는 못 느낄 것 같아요.
음? 아, 진짜 탱글한 끝판왕입니다. 아, 아까 그 회 떠주시는 사장님이 회를 뜨면서 보여줬거든요. <gasps> 고래회충이, 응, 고래회충이 막 내장에는 꽈리를 틀고 있고요.
진짜?
내장 주변에 있는 근육 사이에도 막 박혀 있더라고요. 근데 사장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근육 사이에 있는 거는 거의 뭐 한두 마리밖에 없고 내장 속에는 많이 있다고 그러네요. 한 이, 삼 년 사이에 해수온 상승이 된다는 말이 나올 때부터 밀복에 고래회충이 많이 나오기 시작했대요. 예전에는 한 십 킬로그램 뜨면은 한 마리에서 나올까 말까 그랬대요. 근데 한 이, 삼 년 전부터는 꽤 많은 양이 나왔다고 합니다. 맡기실 때 조금 더 신경 써줄 수 있는 점포로 가시는 게 옳을 것 같고요. 어, 상인회 쪽에서도 조금은 어, 회의를 해서 조금 더 신경을 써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방어사상충 같은 경우는 사람이 먹어도 괜찮아요. 무해해요. 그냥 단백질을 섭취하는 겁니다. 그런데 고래회충은 또 다르거든요. 사람 몸속에 들어가면 얘네들이 살아요. 다른 녀석들과는 다르게 이렇게 조금 신경을 많이 써야 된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한편으로 봐서는 복어회를 얇게 뜨잖아요. 얇게 뜨는 과정에서 거의 백 퍼센트 어, 잡아낸다고 합니다. 걱정 안 하고 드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요번에는 까치복을 먹어볼게요. 두 장을 해서 간장만 살짝 찍어가 먹어보겠습니다. 음. 야, 얘는 꾸덕꾸덕하다는 표현을 해도 어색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음, 야, 식감은 까치복이 훨 낫네요. 근데 어, 맛은, 감칠맛은 확실히 밀복이 낫네요.
근데 맛은
얘는 거의 무맛에 가까워요. <laughs> 음, 야, 조금 더 탱글탱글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까치복을 선택해도 좋을 것 같아요. 복어는 십이월 달부터 완연한 제철이라고 할 수 있어요. 어? 기가 막힙니다. 자, 요번에는 또 지리 먹어야죠. 지리. 복어는 또 살이 지리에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 지리는 꼭 드셔야 되는데, 또 문제는 뭐냐면, 아, 죽였다. <laughs> 죽였다.
음,
시원합니다.
언제나 오라.
정소가 들어있잖아요. 재수없게 골랐는데 복어가 암컷을 골랐어. 그럼 정소가 없을 겁니다. 그러면은 정소 하나만 주시면 안 될까요? 그러면 줍니다. 어? 지리에 꼭 넣어서 드세요.
아, 야, 그냥 크림이에요, 크림. 순두부 같이 생겼는데 순두부는 아니에요. 순두부보다 훨씬 더 부드럽고 크림크림해요. 그 어떤 생선의 정서보다 부드럽습니다. 요 맛에 먹어요. 솔직히 까놓고 주문진 강원도 오시면 당일 코스로 오시는 분들은 많이 없을 거예요. 그 다음날 일 박 이 일로 오실 겁니다. 강원도 와가지고 또 전날에 회에다가 소주, 뭐 맥주, 양주 마구 드시잖아요. 그 다음날 허옇단 말이죠. 그럴 때 조금 저렴하게 선어 팔잖아요. 그거 한 마리 딱 사셔가지고 초장집 가가지고 이거 지리 끓여주세요 딱 해가지고 먹으면 해장 쫙 되고 또 장거리 운전 가능하게 해주는 게 이 복질입니다.
그럼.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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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추드릴 수 있는 거예요. 이제 여러분들 조금 더 있으면은 참복이 들어올 겁니다. 참복이 많이 안 잡혀요. 이쪽에서는 남해 서해 쪽이 더 많이 잡혀요. 그럼 어떻게 파냐면 중국산을 가져옵니다. 살아있는 중국산 참복을 가져와요. 굳이 강원도까지 와가지고 중국산 먹을 필요 없잖아요. 차라리 어, 까치복이나 밀복 드셔도 크게 지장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럼 이렇게 강원도 주문진 수산시장에 온 목적, 이유, 밀복, 까치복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정말 강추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다 먹고 갈 거야.
어, 저희는 다음 영상 때 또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주문진으로 놀러오세요.
놀러 오세요.